한문 문법입니다. 백육십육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백육십육 페이지 보면은 중간에 갈로구 조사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한문에는 품사가 열한 가지가 있다고 이 뒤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품사가 조사입니다. 조사. 조사. 자, 어, 우리나라 말의 조사는 어, 우리나라 말의 조사, 예를 들면 나는 간다, 이렇게 이런 걸 이제 조사를 그러죠. 나는 학교에 간다 했을 적에 에 간다, 이걸 조사를 그러죠. 그런데 넌하고 학교하는 것이 이게 이제 조사 또는 토시 이렇게 말하는데, 요건 다 보면은 나란 대명사, 학교란 명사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있습니다. 뒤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후치라 그래요. 뒤에 위치하는 거. 우리나라 말의 조사는 다 뒤에 있습니다. 후치입니다. 후치. 근데 한문에는 뒤에 있기도 하고 앞에 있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조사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첫 번째가 체언이나 체언구의 앞뒤, 앞뒤에 놓여서 앞말과 뒷말의 관계를 나타낸다. 체언이나 체언구 앞뒤에 놓여서 앞말과 뒷말의 관계를 나타낸다. 체언하니까 뭐예요? 명사, 대명사, 수사를 얘기하죠. 구는 문장의 한 부분으로서 주어와 설명을 갖추지 못한 것을 구라 그랬죠. 구. 그걸 구라 그랬죠. 구라 그랬는데 그 중에서도 명사, 대명사, 수사로 이루어진 구를 체언구라 합니다. 앞뒤에 놓여서 앞말과 뒷말의 관계를 나타낸다. 두 번째는 절의 끝에 놓여서, 절의 끝에 놓여서 앞절과 뒷절과의 관계를 나타낸다. 앞절과 뒷절과의 관계를 음, 나타낸다. 절의 끝에, 끝에 놓여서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과의 관계를 나타낸다. 절이란 것은 문장의 한 부분으로서 주와 설명을 갖춘 것을 절이라 그랬죠. 절의 끝에 놓여서 앞절과 뒷절과의 관계를 나타낸다. 세 번째로서는 어, 문장이나 절의 끝에 놓여서 문장이나 절의 끝에 놓여서 그 문장이나 그 문장이나 절이 끝났음을, 끝났다는, 끝났음을 나타낸다. 끝났음을 나타낸다. 문장이나 절의 끝에 놓여서 끝에 놓여서 그 문장이나 절이 끝났다, 끝났음을 나타낸다. 체언이나 체언의 앞뒤에, 체언이나 체언구의 앞뒤에 놓여서 앞말과 뒷말의 관계를 나타낸다. 절의 끝에 놓여서 앞절과 뒷절과의 관계를 나타낸다. 문장이나 절의 끝에 놓여서 그 문장이나 절이 끝났음을 나타낸다. 이런 것을 나타내는 품사를 우리는 조사라 그럽니다. 자, 조사에는 전치사가 있고 그 다음에 후치사가 있고 종결사가 있습니다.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전치사, 앞전자입니다. 두다, 둘치자고, 후치사는 뒤에 두는 겁니다. 뒤에 두다, 둘치자죠. 종결, 종결 끝났다는 거죠. 종, 결사. 음. 전치사는 영어의 전치사와 영어의 전치사와 전치사에 준한다. 영어의 전치사에 준한다. 음. 그 영어의 전치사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를 쓰고 앞 전치니까 체언이나 체언구 앞에 위치를 하죠. 체언이나 체언구 앞에, 그런 게 전치죠. 후치사는 우리나라 말, 영어가 아니고 우리나라 말의 조사에 준한다. 토시에 준한다. 그리고 요거는 어, 체언, 체언이나 체언구를 쓰고 뒤에 후치사가 오는 거예요. 뒤에 후치 위치를 하는 거예요. 후치사. 다시 한번 이렇게 예를 들면 나는 간다 할 적에 는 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 예? 학교에서 할 적에 에서 하는 거. 요건 다 나나 학교라는 체언 다 뒤에 있는 후치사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준하는 거예요. 종결사는 문장이나 문장 끝에, 종결하는 끝에, 끝에 놓는다, 놓인다. 문장이나 문장이나 절의 끝에 놓인다. 절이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한 문장의 한 부분으로서, 어떤 문장의 한 부분으로서 주어와 설명을 갖춘 것을 예, 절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조사를 어떤 것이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